아,
아, 티모도 있네. 씨발, 티모는 찢어 죽여야 되는데.
곤듀 대전이다, 곤듀 대전. 응.
아, 근데.
아이씨, 니달리 이기지.
우리 커플이야, 스웨인이랑.
스웨인 어서 들면은 뭐야? 템 뭐가?
그러네. 수정이랑 수정.
응, 수정이랑 수정이야. 나 커플이야.
수정장미.
내가 가운데 꼈어.
근데 템 뭐가 나요?
아, 저리 가.
스웨인? 어서 들면?
네, 그거,
스웨인이 안 해서 잘 모르겠어.
그거 간다며. 안 가.
영겁 가면은 어서 들어도 되는 거지.
어,
영겁, 라일라이, 악마의 포옹 맞아?
응.
맞는 거 같은데 어째?
응.
응, 이거 뭐야. 응.
음.
어, 예쁜데, 이 스킨?
그치?
어, 야, 신랑 신부 같아.
그치? 너 나랑 커플이야.
어,
헤헤.
일로 와봐. 타지 말고 일로 와봐.
심프 하나 가야겠다.
왜?
아, 너네 일로 와봐. 아니, 어디가, 이씨.
너 줄여야 할 거야?
어?
됐어.
누굴 부른 건데?
너, 형님 일로 와. 일로, 일로. 너도 와봐. 한번 보자. 오, 야, 진짜 신랑 신부 같은데?
그 집 가는 모션 둘 다 해봐.
집 가는 모션 해봐.
어, 멋있죠?
오, 뭐야, 너네.
얘 뭐야?
왕자님, 공주님인데?
이게 뭐야?
<coughs> 아이디 이쁜데.
어씨. 어, 이거 스킬도 이쁘다.
씨발, 나 그랬거든.
이거 사야겠다.
어? 선 넘어요? 어? 죽으셔야지.
내 분신 뒤지게 맞던데 괜찮나?
바루스 있나요, 저기?
아니,
있는데? 뭐, 누가 되게
어, 팀 어딨냐?
저거 니달리, 니달리.
길쭉한 걸. 아, 니달리야?
아니, 티모가 안 보여.
부시해봐.
에? 감전까지 터뜨려버리기.
<coughs> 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팀은 어디 숨어있는디?
여기서 일자로 해, 일자로. 양갱아.
이런데 숨어있을 수도 있는디? 여기 숨어있구나. 쌍놈의 새끼.
어딨어?
어?
어머,
여기 있었네.
여기 있다.
아, 저기야? 괜히 여기서 혼자 이러고 있었네.
어, 빡센데.
와이씨.
아, 그만. 그만 끌려야 하오, 우리는. 어? 풀까지 쓴다고? 아, 팀보 있었구나. 나이스.
후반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충분히.
약 먹자. 뒤에 거까지 다 먹고 오자, 쭉. 어그로 끌리지 마, 저거. 그냥 버려.
이건 뭐야? 자이라, 어, 구나.
이거 저거. 꽃 예쁜 거 같은데 진짜?
예쁜데?
아, 나 스웨인 궁 궁금하다.
자이라 6 언제 돼?
응, 나도.
곧 얼마 안 남았어.
자이라 궁 깔고 그 위에 올라가면 된다, 현경아.
음,
내가 맞아줄 수 있어. 아니, 나 포지, 분신이
어,
여기 라칸.
있는데. 나 궁 17초.
일단, 백커 다 뺐다. <clears throat> 나이스. 저거, 나이스. 궁 깔아. 나이스. 위로 올라가. 나이스.
어, 궁 이쁘다, 스웨인도. 와. 근데 날개 진짜 이쁘네.
개 이쁜데?
어. 와, 이 수정 장미 되게 이쁘네.
아유, 이제 갔다. 아이고. 아, 조졌다, 이거. 조졌네, 이거.
네, 할만한 것 같은데?
너무 아무것도 못하고 터졌어, 내가. 크라켄 나왔고.
<clears throat> 쓰레쉬, 저거 너무 뻔한데.
어씨, 너무 아프다.
버섯 조심. 나 그걸로 계속 버섯 좀 지워줘.
나?
어, 아니, 아니, 아니.
알고?
자이라, 자이라. 어.
응, 응.
있을 만한 곳에다가 그냥 꽃 깔고 Q 한번 박아봐.
참 난리가 안 오냐? 잘 참네. 빠져, 빠져, 빠져.
아, 걸렸다.
우와, 씨, 갈 뻔.
오케이.
약 먹자, 약 먹자. 앞에 거 1초. 앞에 것도 먹어.
에르메스. 딜탱 가야겠다, 딜탱.
아이씨,
뭔 딜이야?
아이씨, 느려.
버섯, 오케이.
아, 졸라 아프다. 별로.
아, 풀까지 쓴다고, 티모?
아, 씨.
맞아야
너무하노?
응, 응.
아,
여기 돌.
아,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야, 필! 나이스! 못 잡겠어, 저거.
못 잡아. 쓰지 말거야.
니달리 1대1 족밥인디?
이거 스킨 괜찮은데? 스킨 나오면 이거 사야겠다.
난 이거 너무 이쁘다.
어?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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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이고.
아, 나.
안 죽냐? 죽었다, 저거. 나이스. 근데 뭐 없잖아, 스킨 없으면. 아니. 들어가서 다이브해도 되는데, 아이고. 미니언 너무 없네. 나이스.
티모 새끼는 뒤져봐야 제맛이지.
고럼고럼.
나이스.
와, 안 죽네.
까비.
아, 그냥 나랑 그거, 은신 서로 겹쳐가지고. 빠져, 빠져, 되고.
아, 죽었다. 어디? 선물 좀 사.
아니, 내 분신 있다니까?
<laughs>
어,
나 근데 50이 너무 잘 커서 다행이다.
응.
버섯.
억제기 빨리 깨면 편해진다.
<clears throat> 심파만 올리고 탱 갈라 했는데 너무 잘 커서 딜탱 가는 중.
딜 확실히 쭉 가도 될 듯? 애들이 다 말랑말랑하잖아. 스웨인, 이제 누구야? 쓰레쉬밖에 없어. 라카니아 뭐. 저 새끼가 들어오니까 계속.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씨, 잠깐만, 개 아파.
여기다가 불클 가자. 불클에 중무.
나이스.
나이스.
트위치라면 이겨야죠.
조심해라, 버섯.
깜짝이야.
맞자. <coughs>
애는
스웨인은 공 계속 켜놓는 게 좋은 거야? 아니면은,
스웨인?
어, 내가 끊고
아니.
예,
싶을 때 끊는 게 좋은 거야?
그건 모르겠다. 안 해봐서.
끊으면은 피가 좀 차갑고 잡을 것 같으면 그때 끊는 게 맞아. 어차피 그거 연장되는 거야.
형 오면 바로 들어감.
응.
버섯.
그래서,
그걸 들어갔어요. 씹새끼가 어서 눈 마주치고 있어.
나이스.
응, 쟤네 재미없겠다.
<coughs>
재미없겠다.
나이스 오공 뭐야? 구름.
어서 눈 마주치고 있어. 쓰레쉬 주제.
아, 안 믿고 있었다고.
오이 오이.
어,
오이 오이.
저 아장 아장 걷는 걸 역겹냐 저거 죽이고 싶네.
<laughs> 저기지롱.
하지만 못 죽일 어.
아씨, 안 죽네. 나이스.
억제 깼어 이제. 버섯은 괜찮겠다. 아크샤 온다.
안돼.
아크샤 온다. 나이스. 자이라 뭐야? 양계.
어? 나 잘 좋아.
자이라 이렇게 잘해.
한 대만 톡!
너 이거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한 대만 톡! 지금, 침부터!
미니언한테 죽겠다.
아,
와.
어, 어라라?
와.
<laughs> 저왜 썼는데?
줬는데.
풀은.
진짜 지리긴 한다 진짜로.
괜찮, 괜찮?
아.
<laughs> 연기가.
맘 아파.
누가 울어? 우냐?
야, 우냐?
우냐?
야?
울어.
<laughs>
씨.
아까 양갱이가 나랑 구름이 있다고. <laughs> 짜증 존나 냈다고.
어?
너네랑 하니까 짜증나지.
우리가 개 놀렸거든.
근데 쟤네 둘이 왜 저래? 막 이러면서. 약간,
와, 이거 미니언한테 써도 되구나. 스웨인 W.
그거 뭐 차지 않나? 막 그러던데.
어, 근데 좀 전에 알아가지고.
아, 실명 타이밍 잘못 잡았다.
아, 뭐,
진짜 니네 도미닉 나오면 장녹이는데 내가 이제.
맛있어.
오, 각.
이거 버섯 있어.
딜 센 거 봐, 씨.
네, 아크샴 죽였으면 됐어. 부활
나이스.
그래, 살짝 뺐다가,
걱정 없다.
아니야, 니네 해야 돼.
왜?
개피잖아. 니네가 더 좋아. 나 왔잖아, 해.
같이 갈래?
해.
없는데, 근데 아까 50 써준다고?
해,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어.
어딨어, 씨, 라칸.
그렇지. 다 만들어줬다잉. 현경. 그렇지.
일로 와, 이 자식!
부활한다. 다 부활한다.
나 왜 계속 돼, 이거?
조졌다.
너, 어,
그러니까 그게 어시스트가 먹으면 계속 돌아.
음,
저거 다 부활하겠, 아, 다행이다. 시간 좀 지났나 보다. 버섯.
다행. 굿.
음,
그래서 궁 끊을 때 내가 이 새끼 잡을 것 같은데 하면은 그때 끊어도 돼.
오케이.
<coughs> 그럼 계속 연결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한 궁을 켜놓고 계속 계속 애들이 죽으면 계속 이어지는 거야.
계속 계속.
좋은데?
걔네 이 짜증나겠다.
들어갈게요.
제가 먼저 들어올 것 같은데? 안 들어오나? 쫄이네.
안 들어가. 내가 대신 맞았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laughs>
몸 대봐 몸 대봐. 스윙.
죽었다.
아, 아파 좀.
죽였다, 쟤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라칸 4초.
끝났구만.
끝났어 끝났어.
어, 시시해.
그래서 승리의 요정이었어.
야야, 내가 트위치 나와서 이긴 거야 임마.
그거 내가 뽑아준 거야, 임마.
이거 5공 나왔어.
나이스.